와. 아, 잔디 관리하기 귀찮네, 이거. 오늘 헤럴드의 임무는 잡초 뽑기. 일단 심는다고 심어 놨는데 잡초 자라는 거 관리하는 게 너무 힘들다. 라이언 미스터리 서먼 짬뽕 그라스 믹스 백그 오케이 아빠 음요 그레이타 널 맞아요 어 맞아요 뷰티풀하게 만드는 거야 아바여야 덕파니 응응응응응응응응응응장아아니응만응기도 아이고아이고 아이고, 거꾸로 신었어요? 아빠 아이고! 아 이거 달팽이 달팽이. 집에 갔어? 응. 야이얘 얘. 그리워요? 응. 음, 아빠 잘했어. 열아 아아방 묶였어? 얘 얘가 가고 나서 평해진 집안. 새초미는 정이 많이 들었는지 한바탕 울었다. 다시 새초미야, 와 까니 그리고 헤럴드 다시 조촐한 다섯 식구로 돌아왔다. 조미, 조미, 새초미 까니, 까니, 찌까니. Like <laughs> 오랜만에 차 타고 한번 떠나 볼까요? 북쪽으로 올라가 보자. North <놀드리아> Korea? <놀시보> North Sea b 오랜만에 나가보는 다섯 식구의 가족 나들이 꽤나 오랫동안 얘랑 지냈는지. 이렇게 조용한 게 뭔가 어색하기도 하다. 하롤드, <놀드> <놀드> 기타 안 갖고 왔냐? 몰라. You play guitar inside car 해야지. So we, we sing a song 해야지. 아어 아, 아, 알아. 저 스토킹이야. 아, 어때 헤럴드? 핑거 응. 삭히시냐 아, 그래 다행이다야. That's good. i l i c o p t e r 헬리들 어어어어 어, 어, 어. 여기 아줌마가 이거 망가뜨렸대요 가는 길 잠깐 들린 주유소 왠지 여행 가는 기분이 난다 알로 자 알로 welcome thank you 아 머신 무슨 working now 아하 uh -huh. 야 저거 손으로 다적네아 업그레이드 아, 이거 아이스브레이커 이거 얼마지? 84. 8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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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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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t 다 d a 비 봤어요? 세부 북부로 올라가는 초입에 있는 릴로안 지도를 보니 이 근처에 용가 농장이 있다 과연 용가는 어떤 나무에서 나오는 걸까? 용가 농장으로 한번 향해 본다. 드래곤 프루트 어떻게 생겼는지 볼까요? 애지 mm -hmm. 씨, 애니 씨, you know how, how does it look like dragon f r i t It looks like a no banana. 약도스. 아, 선인장 같아요. <laughs> 와, 여기 나무 잘 심어놨네. 와. Look at t h 이거 막어가니 아니야 이거? 와. 에, 매미 치킨. 치킨광. 엔 골드. 케인 바나나 농장으로 보이는 곳. 싸움닭도 잔뜩 키우고 있다. 니 아이. 와. 와. 가 있습니다. 와. 아. 아, 저기 용과 매달려 있다. Wow. 와. 우 용과 농장이네. 피나이 아빠뿐만 아니라 인생 처음 용과 나무를 보는 피나이 가족. 왠지 용가가 쌀것 같지는 않은 느낌. 세부 여러 곳을 돌아다녀봤지만 관광객이 오는 농장들은 별로 싼 적이 없었다. <놀람> 아, 캔나 딴 걸? 나들러? 나들러? What they say. 어. 어, 마스크 쓰고 있으려니까 너무 답답하다. 어, 선인장이네, 선인장. 깍두스네, 깍두스. 깍두. <놀람> 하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레이트 터치. 얘를 길이 터타 터치 봐. 이게 뭐냐? 수염이 자랐다. <laughs> 데바 머스타시. 어? 어, 매니 머스타시 여기 있다. <laughs> 머스타시. 아, 이게 그냥 기둥이었네. 이렇게 위에 그냥 선인장 올라와서 매달려 있는 거구나. <laughs> 와우! So many! <웃음> Violet! <웃음> 어, what happened t h e r 아, 이게 엄청 익으면 열리네. 아, 진짜 아줌마가 따로 없네. 은지씨, 이렇게 잡고 찍어요. 여기 이렇게 잡고 찍어. 응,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잡아. 이렇게 잡고선 산 찍어요. 계곡 있나 봐. 와우. 하롤, 은지씨. 위쪽 산어귀에서 흘러나오는 듯한 용가 농장 옆 계곡. 와우. 어? 카카오 시카테나, 따브리아 각종 필리핀 초콜릿 제품을 만드는 카카오, 그리고 이제는 말하기도 민망한 망고나무, 그리고 용가밭까지 1년 내내 열매가 끊이지 않는 필리핀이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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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이거는... 잭 까니! <laughs> 프롤 베이비 크랩 어 베이비 프롤 아띠 안지 씨 나오니까 좋지야 아이 필 라이크 아이 고백투더 바바 왜닮어180이 이상은 안가 천원이네 천원 쉐이크에 싸다 drink in there, mama? 맛있어? 이주평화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친구 m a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이9 1 1이 친구는 s 친 i 는이 친구는 이 o 는이 친구는 That <laughs> <laughs> about <by> the plotting <laughs> <laughs> It never rings in California The sun is always shining right People are smiling making plans, hiding behind their shades and you're doing the same. No rain, no flowers. Nothing's growing where your heart is fire. But baby, I bet you're cold without me. Even when it's 90 degrees. Without me, I bet that you can't get any sleep. In the bed, lying awake. Cause I'm not there beside you. 드래곤 much d r 145. 1, w a 4, t to go to the city. Only shake and alarm. The dragon fruit is a little bit of a little bit of a l i 다시 집으로 향한다. 까니 까니. 피곤해요. 이 부분 잡초가 뽑혔네. 누가 뽑았지? 하루도 디즈 땅땅 들라스했냐 When? Yesterday. 아, yesterday. 굿잡. Oh, 야하루드가 기타를 사줬더니 알아서 막 하네. 와이야이. 다시 돌아. 턴. <laughs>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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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천천히